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장대봉입니다. 오늘은 최근 시장 변동성 속에서 구조적으로 가장 중요한 호재를 만들어내고 있는 프로젝트 체인링크에 대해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인링크는 이 겉으로 보면 조용해 보일 수도 있는데 시장 안쪽을 들여다보면 인프라 측면에서 가장 분명한 진전을 보여주고 있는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현실적인 대응 구간도 모두 담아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체인링크에 대한 브리핑 드리기에 앞서서 현재 시장 상황 짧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시점을 기준으로 비농업, 실업률, 피엠아이 지표가 금일 밤에 예정되어 있는데요. 스터디룸에서는 실시간 공유드릴 예정이고 이 해당 지표에 대한 전문 트레이더들의 관점이 궁금하시다면 스터디룸에 입장해 주셔가지고 관점 공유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장은 에이아이 버블론과 향후 통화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미국 부채 이슈가 재차 상기되면서 다시 한번 하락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스터디룸에 올려드린 것처럼 이런 공포감 조성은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더 나아가서 이십일 년도, 십칠 년도에 다 공통적으로 나왔던 이슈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슈들이 뉴스에서 매일같이 쏟아지는 시점을 기준으로 이 비트코인은 항상 신고점을 기록해왔습니다. 언제나 이 하락도 열어두고 대응은 하고 있지만 자산시장은 우상향을 기반으로 움직인다는 점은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다시 고점 탈환하고 상승장이 왔을 때 이 선택받는 알트코인들은 정해져 있겠죠. 장대봉 채널에서는 단 하나의 종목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매일 이슈와 on-chain 데이터, 시장 흐름을 체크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은 스터디룸에서 하나씩 공유드리고 소통하고 있으니까 자유로운 좀 의견 공유와 관점이 필요한 분들은 더보기란을 통해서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체인링크의 이 본질부터 한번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체인링크는 블록체인과 현실 세계를 연결하는 탈중앙화 오라클 네트워크입니다. 스마트 계약이 스스로 접근할 수 없는 외부 데이터, 기존 금융 시스템, 그리고 다른 블록체인들과 안전하게 연결될 수 있도록 만드는 일종의 연결 계층입니다. 이 구조 덕분에 보험금 자동 지급, 대출 정산, 파생상품 청산 같은 고급 금융 계약들이 실제로 작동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이 체인링크의 분산형 가격 피드는 구백오십억 달러 이상 규모의 디파이 대출과 파생상품을 안정적으로 지원하고 있고, 이건 좀 이론이 아니라 이미 돌아가고 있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체인링크를 단순한 오라클 프로젝트에서 이 글로벌 인프라 레이어로 바꿔놓은 핵심이 바로 씨씨아이피, cross-chain 상호운용 프로토콜입니다. 씨씨아이피는 서로 다른 블록체인 간의 토큰과 메시지를 안전하게 이동시키는 인프라입니다. 현재 기준으로는 육십 개 이상의 블록체인과 네트워크를 연결하고 있고요. 퍼블릭 체인뿐만 아니라 기관이 사용하는 프라이빗 체인 환경까지 포괄합니다. 체인링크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좀 짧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여기서 좀 가장 중요한 최근 이슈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 코인베이스가 체인링크 씨씨아이피를 모든 코인베이스 wrapped asset의 독점 브릿지 인프라로 채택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번 발표가 단순한 협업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코인베이스는 이 체인링크 씨씨아이피를 자신들이 발행한 모든 wrapping 자산의 유일한 브릿지로 선택했습니다. 현재 코인베이스 wrapping 자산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에이다 같은 좀 주요 자산들이 포함되어 있고, 이 자산들의 규모만 해도 약 칠십억 달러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 자산들이 다른 블록체인으로 이동하거나 확장될 때 그 길은 체인링크 씨씨아이피 하나로만 연결되는 겁니다. 위 내용이 이 체인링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거든요. 코인베이스는 미국에 상장된 최대 암호화폐 기업이자 보안과 규제를 가장 엄격하게 보는 회사인데, 그런 회사가 우리의 핵심 연결 인프라는 체인링크로 간다고 공식적으로 선택한 겁니다. 이제는 코인베이스 생태계 안에서 체인링크는 없으면 안 되는 길목이 되는 셈입니다. 이번 계약 체결은 단발성 이벤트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들고요. 이미 코인베이스가 직접 만든 블록체인인 베이스와 솔라나를 잇는 브릿지가 이 체인링크 씨씨아이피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고, 코인베이스 거래소와 베이스 체인을 포함한 코인베이스 안에서 돌아가고 있는 주요 서비스들이 점점 체인링크 기술을 기본 인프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구조들을 좀 종합해서 봤을 때 체인링크는 단순히 이슈로 한번 오르는 그런 코인이 아니라요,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가치가 쌓이는 종목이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뉴스는 단기적인 호재를 넘어서 체인링크의 중장기 가격 상승을 뒷받침할 수 있는 핵심 재료로 볼 수 있다고 좀 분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흐름에서 좀 하나 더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최근 시장에서는 트럼프 일가와 연관된 프로젝트의 포트폴리오에도 체인링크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걸 단순한 정치 테마나 이슈성 뉴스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트럼프 일가랑 연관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체인링크를 포트폴리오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체인링크가 단기 유행이나 투기 자산이 아니라 규모 있는 자금과 정치 그리고 제도권과 맞닿아 있는 자금의 관점에서도 안전한 인프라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다는 방증에 가깝습니다. 누가 보유했냐보다 중요한 거는 어 이제 그 포트폴리오의 성격이라고 저는 좀 생각하고 있고요. 규제 리스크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쪽에서 이 체인링크를 선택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체인링크의 좀 인프라적 위치와 신뢰성은 이미 한 번 더 검증됐다고 봐도 무리가 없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가격 이야기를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체인링크는 해외 금융시장 변수로 인한 단기 조정을 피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현재 체인링크는 일봉상 단기 이동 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고, 최근 비트코인이 정배열 반등에 좀 실패함에 따라서 체인링크도 역배열로 꺾이면서 매도 압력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 지지 구간은 약 십일 달러, 원화로는 만 육천이백 원 초반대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 이 중반쯤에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오기 전에 형성해준 이 매물대 바닥 라인으로 좀 보고 있고요. 반대로 위쪽에서는 어, 십오 달러, 원화로는 이만 이천백 원 근방 정도 될 것 같고요. 일봉 육십 일 이동평균선과 십일월 이후 형성된 이 매물대 구간, 이쪽 부분을 단기 저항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이 말씀드린 이 지지 구간은 장기간 동안 형성되어 있었으나 저항은 이 단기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작은 반등에도 저항 구간은 좀 쉽게 돌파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반대로 좀 지지 구간이 이제 이렇게 이탈됐을 때는 이 부분을 빠르게 회복해 주는지 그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사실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가격 흐름과는 별개로 체인링크의 펀더멘털은 오히려 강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체인링크는 거래소에 남아있는 물량이 연중 최저 수준까지 줄어들었고 수천만 개의 체인링크가 거래소 밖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이는 개인 단기 매매보다는 기관 중심의 축적 국면에서 자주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여기에 미국 시장에서 체인링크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면서 제도권 자금이 체인링크를 트레이딩 자산이 아니라 이 중장기 보유 자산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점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런 점을 종합해서 생각해 봤을 때는 지금 체인링크의 가격 흐름은 상승 동력을 잃고 하락에 직면했다기보다는 해외 금융시장 변수 속에 눌려있는 형태에 좀 가깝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인베이스와 같은 개별 호재가 나와도 가격이 바로 반응하지 않는 현재 시장 환경을 그대로 보여주는 이 사례라고 볼 수 있고, 오히려 이런 구간에서는 좀 가격 움직임보다는 구조와 수급이 어떻게 쌓이고 있는지를 함께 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체인링크는 지금 가장 눈에 띄게 급등하는 종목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인베이스가 약 칠십억 달러 규모의 wrapping 자산 생태계를 체인링크 씨씨아이피에 맡겼다는 사실은 체인링크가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서 기본 인프라 역할을 맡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금융시장 상황에 따라 단기적으로 가격이 흔들릴 수는 있지만 이런 인프라 채택은 한번 시작되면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앞으로 자산을 토큰으로 만들고 블록체인 간 이동이 늘고 기관 참여가 커질수록 체인링크의 역할은 자연스럽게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체인링크가 십오 달러, 원화로는 이만 이천백 원 근방 저항 구간을 좀 돌파해준다면 이십오 년도 고점 갱신을 넘어선 그 이상의 상승도 좀 노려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하는지 장대봉 스터디룸에 입장하시면 실시간으로 공유받으실 수 있으니까 더보기란을 통해 입장하시고 장대봉과 함께 연말, 연초 수익을 향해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체인링크에 대한 호재와 전반적인 내용과 가격적인 대응, 어, 체인링크가 왜 중요한 코인인지를 다뤄봤는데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구독자분이 요청하신 종목이나 어, 아니면은 좀 밈코인 관련해서 한 번 더 다뤄볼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